사랑하는 삼광가족 여러분, 어, 그 전염병 때문에 새벽예배 차량 운행을 못하고 있어요. 새벽에 일어나셔서 어, 교회 못 오시는 심정들이 어떠실까 고민하다가 어, 새벽에 일어나셔서 다섯 시에 우리 교회 밴드를 열면 함께 새벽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영상으로 새벽예배 실황을 올려놓겠습니다. 아, 같은 시간에 일어나셔서 함께 찬송하고 함께 성경 읽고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영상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실 수 있도록 마음들 묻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밴드를 여시면 됩니다. 이 자리에 오시면은 매일 같은 장소에 새벽 예배 동영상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시기 바라고요. 특별히 병약한 모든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더 간절한 심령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